안녕하세요. 사백사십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사백사십 번 문제는 그림 감자 먹는 사람들에 주목하여 A, B와 보기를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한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먼저 보기를 볼게요. 보기는 그림 감자 먹는 사람들을 모티프로 하여 쓴 시입니다. 그림 속의 장면을 시인 나름대로 상상하여 시로 표현한 작품입니다. 고흐가 그리고자 했던 내용과는 달리 삶의 고단함이 느껴지는 시네요. 선택지로 넘어가기 전에 A와 B 부분도 지문에서 한번 훑어봅시다. A 부분은 그림 감자 먹는 사람들을 어떤 액자에 걸어 감상해야 하는지와 그 이유를 설명하고 있어요. 다음으로 B 부분은 그림 감자 먹는 사람들을 그린 작가의 의도를 설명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작가는 사람들이 정직하게 양식을 얻는 삶에 감탄하기를 바란다고 했어요. A와 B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을 기억하면서 선택지를 살펴볼게요. 선택지 일 번 A, B와 보기는 동일한 모티프를 사용하여 같은 형식의 작품으로 수용하고 있구나 라고 했어요. 언뜻 보면 A, B 그리고 보기는 같은 모티프를 활용한 것 같지만 우리가 방금 확인한 A, B는 고흐가 관찰한 농부들이 저녁 식사를 하는 모습을 모티프로 하여 그린 그림에 대한 설명이고, 보기는 고흐의 감자 먹는 사람들이라는 그림을 모티프로 하여 쓴 시였어요. 따라서 동일한 모티프와 같은 형식의 작품이라는 말은 모두 적절하지 않습니다. 일 번 선택지는 적절하지 않은 선택지네요. 선택지 이 번 볼게요. B에서 작가는 예술적 대상이 된 농민의 삶에 대해 연민의 태도를 드러내고 있구나 라고 했어요. 아까 B의 부분을 살펴보았을 때 고흐는 사람들이 농부가 정직하게 양식을 얻는 삶에 감탄하길 바라는 의도로 작품을 그렸다고 했었죠. 연민의 태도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를 불쌍하게 생각하는 태도예요. 따라서 농민의 삶에 대해 연민의 태도를 드러내고 있다고 볼 수는 없겠네요. 선택지 이 번은 적절하지 않은 선택지입니다. 선택지 삼 번 보겠습니다. A에는 관객의 입장에서, 보기에는 독자의 입장에서 효과적으로 감상할 수 있는 방법이 나타나 있구나 라고 했어요. A는 그림을 밝은 액자에 잘 걸어서 감상하라는 것을 설명한 부분이었죠. 그러므로 관객의 입장에서 효과적으로 그림을 감상하는 방법을 제시하고 있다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와 달리 보기에는 독자의 입장에서 작품을 효과적으로 감상할 수 있는 설명이 따로 제시되고 있지는 않네요. 따라서 삼 번 선택지의 내용은 적절하지 않은 내용입니다. 선택지 사 번을 보겠습니다. A의 어두컴컴한 실내와 보기의 흐린 불빛 속이라는 배경은 암울한 시대 상황을 표현하고 있구나 라고 했어요.
보기의 시는 고단하고 가난한 삶의 모습을 조금은 우울한 분위기로 그려내고 있어요. 흐린 불빛 속이라고 하는 배경은 이러한 어두운 분위기를 더욱 증폭시키고 심화시키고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것이 암울한 시대 상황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단정 지을 수 있는 근거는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어요. 또 A로 미루어 보아 그림 속의 어두컴컴한 실내는 가난한 농민들의 소박한 모습을 표현하기 위한 것이라고 보는 것이 더 적절합니다. 그러므로 A와 보기 모두 암울한 시대 상황과는 관련이 없었죠. 사 번 선택지는 적절하지 않은 내용입니다. 마지막으로 선택지 오 번을 보겠습니다. A, B에서는 색채와 그림으로 장면을 표현한 의도를 설명하였고, 보기에서는 그림의 장면을 변용하여 구체적인 언어로 새롭게 표현하였구나 라고 했어요. 먼저 선택지에서 A, B에 관련해서 설명하고 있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A에서는 관객이 어두컴컴한 실내를 들여다본 것처럼 느낄 수 있게 하는 작가의 의도가 잘 드러나도록 금빛 틀과 그리고 테두리를 활용해 그림을 설치하는 방법을 설명하였고, B에서는 농부의 삶이 잘 드러나도록 그림을 표현한 의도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A, B에서는 작가가 색채와 그림으로 장면을 표현한 의도를 알 수 있습니다. 오 번의 해당 부분은 적절한 내용이네요. 다음으로 보기를 살펴볼게요. 아까 말했듯 보기의 시는 그림 감자 먹는 사람들을 모티프로 하고는 있지만 작가의 경험을 담아서 재구성한 시이기 때문에 고흐의 그림과 분위기가 조금 다릅니다. 그림의 장면을 변용하였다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변용하였다는 것은 모습을 바꾸었다는 뜻이에요. 방금 설명한 것처럼 보기의 시는 그림의 장면을 변용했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보기에 대한 설명 역시 적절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 번 선택지의 내용은 적절한 내용이네요. 사백사십 번 문제가 적절한 것을 고르는 문제였으므로 정답은 오 번입니다. 사백사십 번 문제의 정답은 오 번이네요.